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은혜를 잠깐씩 맛봤던, 그러나 지속적이지 못했던 저의 그 과거의 경험을 한번 좀 말씀드릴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은혜 받은 이후에 새벽에 이제 기도를 하고 말씀 묵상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이제 문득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과 이런 깊은 교제에 잠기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정말 시선이 고정돼 있다. 아, 이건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즐겁고 감격스러운 일인가. 신앙생활의 진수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볼 때가 있습니다. 어쩌다가 내가 이런 그런 귀한 자리에 오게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그거는 뭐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늘 이제 하곤 합니다. 마치 그것은 이제 전후반 벤치에 앉아있던 후보 선수가 연장 후반전에 투입이 돼서 골든골을 기록했을 때의 그 기쁨보다 수백 배, 수만 배 더 큰 것이 아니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지속적이지 않은 은혜를 얘기하는 거죠. 제가 이제 경험을 해봐서 잘 압니다. 제가 이제 후에 알게 된 사실, 전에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제 인격적으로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과 객관적인 사실을 들어서 알게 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아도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인가 라는 사실에 대해서 저는 정말 굉장히 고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고린도전서 3장 15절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제 많이 해소가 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꽃 가운데 받는 것 같으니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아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이제 저는 해석이 되었는데요. 그 나의 공적이 있습니다. 평생에 행했던 일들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불로 그 공적, 즉 공적에 대한 어떤 가치, 성격, 질 이런 거를 테스트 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13절에 나와 있는데, 근데 그 공적이 그래서 이제 만약 불이 탄다라고 하면은 나는 구원을 받되 불꽃 가운데 이제 구원을 받는다. 불 가운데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인데, 불을 통과하게 되면은 그 얼마나 그 모든 것이 다 타버리지 않겠습니까? 타버리면은 벌거숭이가 되고, 벌거숭이가 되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창피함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창피함을 느끼는 그런 구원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 공적이 타고 안 타느냐, 나의 공적이, 그 문제는 바로 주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났느냐, 만나지 못했느냐의 문제와 결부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공적이 어떤 상태로 남아있느냐 하는 것은 주님으로 말미암는 나의 그 어떤 풍성함, 주님과의 그런 충만함을 내가 얼마나 누렸느냐에 따라 달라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에 달려있다. 부끄럽게 구원을 받았다는 것과 관련해서 말이죠. 주님을 인격적으로 이제 만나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이제 들었죠. 설교 말씀이나 신앙서적을 통해서 많이 들었는데, 제가 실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다음에 깨닫게 된 것이, 아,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거하고, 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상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난 다음에 그런 의미, 나한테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확실히 이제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만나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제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 이제 하용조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서 참 은혜를 받았다, 너무 좋았어, <laughs> 이런 이제 표현들을 많이 저도 했지만 남들도 많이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설교 말씀을 다시 이제 은혜를 되새기고자 이제 이렇게 주일마다 이제 적어서 그거를 다시 보곤 했었습니다. 볼 때 또 그런 처음에 들었던 은혜가 이제 되살아나곤 했던 그런 이제 경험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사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감동이 이제 사라지고 하는 거를 제가 많이 경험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육신의 염려, 어떤 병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활의 염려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은혜가 다 바닥나고 근심, 불안, 걱정만 남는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과거에 실제 경험했던 그런 패턴이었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은혜가 충만하면은 제가 이제 활달해지죠. 그러나 이제 조금 은혜가 사라진다, 없어진다 하게 되면은 이제 의기소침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제 침잠해지는 그런 경우도 이제 경험을 종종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분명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회 다시 가는 거죠. 다시 이제 봉사도 열심히 하는 것이죠. 또 예배도 열심히 드리면서 제가 그런 경험했던 은혜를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이런저런 모양으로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믿음이 좋다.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좋아. 그런 얘기를 좀 종종 듣곤 했었습니다. 성경을 이런 모양은 저런 모양으로 이제 제가 가르쳤습니다. 1대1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가르쳤는데, 이제 그때 할 때마다 이제 제가 기도도 뭐 그럭저럭 했고, 또 말씀 암송도 좀 했고, 이제 특히 기억나는 거는 지금 제가 구약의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와 예화를 제가 이제 많이 꿰차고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일전에 왜 제가 한번 말씀드리기를 성경의 맥을 잡아라라는 그런 강의를 듣고 제가 이제 아, 이거 내가 참 해야 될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한 2, 3년간에 걸쳐서 이제 관련 강의도 듣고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해서 성경의 맥을 잡아라라는 책을 한번 제가 재본했다라는 걸 말씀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이제 어떤 공부했던 그런 것들이 제 속에 많이 당시에 남아 있어서 구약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를 이제 나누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충분히. 아, 이 믿음이 참 좋은 사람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지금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저의 그 내면을 모르고 겉만 보고 하는 그런 생각일 수 있었겠다. 이제 저는 충분히 그렇게 이제 생각을 지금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저 내면에는 정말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어떤 주님을 향한 갈급함이 항상 저 속에 있었어요. 내재하고 있었어요. 무엇인가 항상 저는 부족하고 허전한 느낌을 갖고 있었습니다. 진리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진리 주위에서 늘 맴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이제는 이제 그걸 확실히 알게 되었는데, 확실히 한 지금 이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맴돌고 있었던 게 확실합니다. 진리를 잡으려고 하는, 진리에 잡혀야 되는데 진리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이제 행동으로 그런 거를 잡으려고 하는, 내 열심과 노력으로 잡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진정으로 기쁨과 감사가 있어야 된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저한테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되는 거는 믿음이 참 내 믿음이 뭔가 잘못됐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저는 늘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그 믿음 가운데서도 충만했던 그런 은혜가 임했던 것을 제가 기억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충만했던 은혜가 계속 나한테 남아 있음으로 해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어떻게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은혜가 떨어졌다고 생각하면은 늘 생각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받은 은혜를 내가 간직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제 저한테 생각이 되었는데, 그런 은혜의 자리에 그러면은 있는 것을 누구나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은혜의 자리에 있은 다음이 저한테는 항상 문제였습니다. 변화산 정상에 있는 거 누구나 좋아하죠. 은혜를 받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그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항상 늘 있을 수만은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언젠가는 내려와서 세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나중에 또 깨닫게 된 사실이지만 예수님과 함께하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그곳이 어느 곳이건 간에 그곳이 바로 나의 변화산이다 하는 걸 깨닫게 되었지만, 그 깨달음이 있기 전에는 변화산에서 내려오면은 이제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변화산에서 생성되었던 그런 평안이 흔들리고 깨지는 것을 많이 경험하죠. 걱정, 근심이 생기죠. 또 짜증이 이제 생겨서 마음의 요동이 오는 것을 경험을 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시간이 지난다는 의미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내게 주셨던 그 감동적인 은혜는 다 사라지고 결국에는 세상과 벗하는 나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다 추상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다 경험했던 제 과거의 패턴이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가 이제 없어지고 고갈이 되면은 옛 성질은 다시 나오는 거죠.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조그만 일에도 잘 삐치고 또 뭐 교만, 자랑하는 그런 교만이 이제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늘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나의 삶은 변하지 않은 것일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사실 저의 그 근본적인 신앙에서의 고민거리였습니다. 근데 이제 은혜 받고 이제 알게 된 사실인데, 내게 어떤 근원적 그런 중심적인 것, 근원적인 것, 즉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런 어떤 견고한 속사람, 견고한 심지가 내 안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지만 세상은 얼마나 거대한 파도입니까? 그런 거대한 파도에 저는 매번 그냥 휩쓸려 그냥 넘어지고 쓸려 갔었습니다. 또 세상은 얼마나 압도하는 그런 존재입니까? 압도하는 겁니까? 그런 압도하고도 남는 거대한 벽이었고 견고한 진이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그 세상 속에서 줄지도 모르는 그런 어떤 흥미, 재미, 또 내가 연구하면은 굉장히 나한테 유용하고도 좋은 그런 정보를 줄 수 있겠다. 그래서 그걸 잘만 활용하면은 얼마나 멋진 삶을 살고 남들한테도 인정을 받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었습니다.
세상 속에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줄지도 모르는 그런 행복을 느낄 수도 있겠다. 또 사실 많이 느꼈고요. 그런 행복은 일시적인 거였지만 특히 이제 술 먹으면서 느끼게 되는 행복은 정말 일장춘몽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은 결국 다 내가 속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세상에 있으면 결국 멸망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죠. 요한일서 2장에서도 분명하게 세상을 사랑하면은 그 속에 나의 사랑이 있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깨닫게 된 거는 제가 결국 내 속에 말씀의 뿌리가 깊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긴 조금 계셨는데 아주 아주 완전하게 좌정하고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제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그 맥락을 같이 하는 말씀을 제가 이제 보고서 이게 내 말씀이구나, 나를 두고 하는 말씀이구나 하는 걸 또 깨닫게 되었는데, 뭐냐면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짓는 어리석은 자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laughs> 저를 두고 하는 말씀 같았습니다. 말씀처럼 그 은혜의 말씀을 받았어도 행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행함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받았던 은혜가 저한테 계속 남아있지 않고 금방 소진해버렸다. 소진되었다. 마치 은혜의 집을 제가 열심히 은혜를 받으면서 짓고 있었는데 그것이 모래 위에 짓고 있었던 거와 다름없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래 위에 지으니까 조그마한 세상 염려와 어떤 그런 유혹, 그런 어떤 외부 충격에 쉽게 무너지는 저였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금방 사라질 수밖에 없었지 않았겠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말씀을 통해서 이제 묵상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은혜가 계속 남아있지 않고 사라지는 그런 문제는 또 한편 어떻게 생각하냐 할 수 있냐면은 하나님을 사모하면서도 내 안에 버티고 있는 그런 세상과 짝하려고 하는 그런 견고함 때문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또 생각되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건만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지 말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 말씀을 저는 등한시하고 또 불순종했어요. 그러니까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겨 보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은혜를 받았어도 제 속에 남아있지 않았다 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깨달아 알게 됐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알게 된 것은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오직 하나님만 찾고 바라보게 되면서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자가 되면서 말씀을 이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되면서 아, 그게 은혜 입은 자의 진정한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자구나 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진정이란, 행복이란 단어가 또 얼마나 중요한 그런 주제입니까? 그래서 행복이란 주제에 대해서도 한번 다음에 나눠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은혜를 우리가 이제 받아도, 제가 받아도 하나님과 그런 바른 관계 속에 계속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런 과거에 받았던 은혜는 나한테 어떠한 능력도 줄 수 없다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추억 속에 있는 은혜는 저한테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고 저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말로 해서 은혜 안에 이제 은혜를 받은 그런 상태에 그대로 있고 진전이 없다라고 하면은, 계속 은혜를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를 저는 이제 깨닫게 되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깨닫게 된 것은 제가 은혜가 중단이 왜 될까 하는 것이 이유가 뭘까라고 이제 생각했을 적에 깨닫게 된 것은 결국 은혜 받은 그 지점에서 제가 멈췄기 때문이었습니다. 계속 그 은혜를 유지시켜 가려고 하는 어떤 노력, 말씀의 묵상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이 저의 원인이었습니다. 이건 저한테 이제 적용되는 저의 이야기입니다. 충분히. 말씀을 은혜로 받을 적에 그래서 저한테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이 은혜를 지속시키는 말씀 묵상이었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말씀 묵상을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훈련을 시키셨고 그 과정을 거치게 하셨다는 것을 이제 나중에 깨달아 알게 하셨는데, 저는 그래서 그 말씀 묵상, 은혜 받고 말씀 묵상을 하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옛날에 말씀 묵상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말씀 묵상을 했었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그런 기억이 저한테는 전혀 없다라는 것을 저는 발견했어요. 묵상을 하긴 했죠. 그런데 관련이 없는 묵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묵상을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생각만 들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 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묵상을 했을 때에 어떤 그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저한테 임하고 있다. 또 저한테 경험되고 머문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묵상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 하나님과 바른 교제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다라는 것도 저한테 깨닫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은 은혜를 소중하게 지킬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최상의 방법은 결국 매일매일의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은혜를 새롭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 새롭게 하는 은혜 가운데에 중심을 차지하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과의 동행이다, 하나님과의 어떤 임재 안에 거하는 거다, 이런 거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 묵상이다, 은혜 안에 거한다, 뭐 교제한다, 동행, 그 다음에 어떤 주님의 임재 안에 있다, 얼마나 이게 하나하나 커다란 주제이고 감격스러운 그런 말씀입니까? 그런데 제가 또 깨닫게 된 것은 성령의 은혜, 성령의 열매를 이게 제가 이제 조금씩 맛보게 되었는데, 성령의 열매 9가지가 하나가 갑자기 맺히는데 나머지 8개는 전혀 맺히지 않는다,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정도의 차이지 성령의 열매 9개는 다 나타나는, 맺히는 그런 것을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 동일한 논리인 것 같았습니다. 이 말씀도 동행이다, 임재다, 이러한 거대한 주제도 그것이 하나만 나타나고 하나는 나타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은혜를 받고 기도와 말씀 묵상에서 나타나는 그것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저는 이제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언젠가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나눈 적이 있는데, 다시 잠깐 또 말씀을 회상시키면은 그 말씀을 주시는 원하시는 이유는 물론 제가 말씀을 받아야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주시는 거다. 이제 그렇게 포괄적으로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그 말씀 주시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바른 교제, 그리고 더 친밀하게 하시기 위한 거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의 말씀인 것이었죠, 저한테. 그게 바로 시편 23편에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저의 그런 침잠되어 있는, 잠자고 있는 영혼을 깨우고 소생시키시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변화하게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제가 이제 경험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시편 23편에서 말씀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또 저한테 계속 감동으로 강조하신 건 뭐였냐면은, 은혜로 만약 말씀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서 그 은혜를 계속 지켜나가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남이 한 묵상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묵상과 내가 너하고 직접 교제함으로 얻게 되는 그런 묵상의 은혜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서 받은 말씀으로 묵상을 함으로 기도를 함으로 그 은혜를 받고 또 계속 간직해라 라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경험적으로 정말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과 직접 말씀을 갖고 하나님과 직접 교제를 할 적에 받는 은혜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은혜가 정말 오래 지속되더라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로 주시는 말씀, 그리고 가르쳐 주시는 말씀, 그것이 이제 감동과 계시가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씀을 묵상할 때 주시는 은혜는 제 마음판에 아주 깊이 새겨지는 것을 저는 경험을 합니다. 제 뇌리에서 쉽게 사라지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나는 삶에서의 다양한 상황과 국면에서 그 뇌리에서 떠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들이 쉽게 저한테 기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항상 도우실 준비가 되어 있는 분 아니십니까? 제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떠오를 적에 아주 쉽게 용이하게 그 말씀을 내 삶에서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제가 이제 경험을 하게 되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제가 이제 하루는 어떤 묵상 말씀을 읽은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두란노 성경에서 나온 성경 가운데에는 하용조 목사님의 묵상 에세이가 이렇게 말씀 중간에 이렇게 같이 편집되어 있는 그런 성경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걸 읽고 있었는데 저를 아는 어떤 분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남이 해놓은 묵상 읽는 거 그것이 뭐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당신이 직접 말씀을 갖고 하나님과 묵상했을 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묵상이 굉장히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신 기억이 났습니다. 정말 그 뜻을 이제 확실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넘치는 은혜를 저한테 주셨고 은혜 안에 계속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걸 허락을 저한테 하셨어요. 또 그 받은 은혜를 잘 간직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한테 또 인도하셨습니다. 과거에 받은 그런 모든 은혜는 현재 하나님의 동행과 임재 속에서 받는 그 커다란 은혜 속에 다 묻히고 맙니다. 항상. 그런 거를 제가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깨닫게 된 중요한 것도 한 가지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주시고 믿게 하고 묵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말씀을 그 뜻을 깨닫고 알았을 때의 그 감격과 기쁨은 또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라는 것이었습니다. 뭐냐면은 깨달은 말씀에 멈추지 아니하고 그것을 삶에서 살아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살아내라. 삶에 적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평생 같이 누구나 다 삶을 살지만 매번 즐겁고 감사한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지루하고 때로는 답답하고 그런 평범한 삶의 연속이 우리의 삶의 연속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지루하고 답답하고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감사와 기쁨을 유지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정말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삶 속에서도, 평범한 일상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 그것은 결국 평상시에 말씀을 순종하고 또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한다는 것을 다 포함하는 것이겠지만, 여하튼 그런 커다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다 포함된다라고 했을 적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 하는 것이 이제 저의 묵상이었고, 실제 그 맛을 이제 보게 된 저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상상하지도 못할 그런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정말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할 때마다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현재의 나됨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저는 정말 고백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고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이 바로 나의 고백이었다라고 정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데, 그 고백이 바로 저의 고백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이제 저를 포함해서 다 은혜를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은혜에만 머물러 있는 경향이 저의 경험을 통해서 보았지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 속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그런 것들이 포함되었다라고 봤을 적에 그런 은혜를 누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결국 그것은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자 그러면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교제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런 은혜를 간직하고 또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런 모든 은혜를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